자, 삼십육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예산 결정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옳지 않은 건데 예산 결정 모형에 대해 나와 있어요. 자, 일 번. 총체주의 모형은 매몰 비용과 기회비용을 고려하여 예산을 편성하고자 한다. 자, 총체주의 모형에서는 이 매몰 비용을 고려하고 있지를 않습니다. 어, 그러면 바로 일 번이 좀 답이 되겠네요. 자, 이 총체주의 모형은, 그럼 이 번 한번 볼게요. 총체주의 모형은 예산의 규모는 사회 후성의 극대화 기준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. 자, 그 다음에 총체주의 모형은 기획예산, 영기준 예산 등이 대표적인 예산제도이다. 어, 맞는 내용입니다. 자, 사 번 점증 모형은 이해 당사자들의 갈등 완화 해결하려는 정치적 협상 상호작용 등이 중시한다. 음, 맞는 내용이고, 점증 모형은 예산 과정을 행정부와 의회의 선형적 함수관계로 파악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나머지 내용은 맞는 내용인데, 자, 여러분 여기서도 상당히 많은 개념들이 사실 도출되고 있어요. 뭐 점증 모형, 총체주의 모형, 기획예산, 영기주의 예산 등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, 자, 어떤 총체주의 모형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인간의 완전한 합리성을 가정을 한다라는 것들 좀 기억을 해주시고, 어, 그래서 이거에 대한 어떤 대표적인 걸로는 기획예산에는 영기준 예산 제도 등이 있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회적 후생까지 추구한다라는 것들. 어, 그리고 이 점증 모형이라는 것은 어떤 그 합리주의를 기본 전제로 완화하고 어떤 결정자의 인식 능력의 한계를 어떤 전제로 하는 결정 모형이라는 것들. 그래서 어떤 그 갈등 관계의 어떤 완화를 해결하는 데 여러분 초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, 여기에 그 어떤 예산 제도라든지 성과주의 예산 제도 뭐 이런 것들도 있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 두시면은 문제 다른 것들 푸는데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한번 꼭 읽어보시고.